Hi everybody. 현행 로마자 표기법의 불편함에 빡친 스페이스 아이즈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해외 여러 국가들과의 교류가 증가함에 따라 자연스럽게 외국인 방문객과 체류자들 또한 증가하면서 한국어를 로마자로 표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그 중 현재 공식적으로 쓰이는 표준 방식은 2000년에 고시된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입니다. 그런데 현재 쓰이고 있는 로마자 표기법은 불편한 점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문제점 두 가지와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을지 다뤄보도록 하죠.
두둥탁.
우선 현행 로마자 표기법은 표기 방식이 모호해서 가독성이 발할라로 가버렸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들의 소울푸드라 할 수 있는 마늘의 경우 마늘이라고 표기되는데 이 경우 마늘, 마네올, 마네올 등의 실제 발음과 동떨어진 발음으로 잘못 읽히거나 쓰일 수 있습니다. 즉, 마늘이라 읽히거나 쓰일 문법적 장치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또한 현행 로마자 표기법에서는 A라 쓰고 B라 읽는 식의 오류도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모음 L을 I로 표기한 다음 이를 읽는 외국인들이 에라고 발음해주기를 기대하는 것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달리 해당 표기를 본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아에라고 읽죠. 아에라고 표기해두고 에라고 읽히기를 기대하니 의도치 않게 표기 심도가 깊어지게 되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매우 번거롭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점 발생의 원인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바로 diacritics의 부재를 꼽을 수 있습니다. 현행 로마자 표기법에서는 해외에서 대중적으로 쓰이는 움라우트 등을 포함한 diacritics의 사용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고 그 결과 극히 제한된 문자 표기로 한국어 특유의 발음을 재현하게 될 수밖에 없으며 이는 의도치 않은 비효율성으로 직결되었습니다. 만약 도이칠란트어, 튀르키예어, 슈치퍼리아어 등 여러 외국어에서 쓰이는 diacritics를 적극 도입했다면 이러한 문제가 덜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diacritics의 입력이 불편하다는 문제점이 일각에서 제기되었으나 예전과는 달리 누구나 폰을 들고 다니는 2022년 현재에는 diacritics에 대한 접근성이 개선되었으므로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diacritics 도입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높은 가독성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인데 예를 들어 한글 츠를 현행 로마자 표기법으로 표기하면 츠라는 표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튀르키예어에서 쓰이는 diacritics를 도입하여 츠라고 표기한다면 같은 발음임에도 더 간결하게 표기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한 문법적 장치의 부족함 또한 원인입니다. 물론 하이픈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 용례가 제한적이고 장음 표기와 혼동될 수 있으며 애초에 발음 구별이 아니라 특정 형태소가 의존 형태소임을 나타내기 위해 도입된 것이므로 발음 구별만을 위한 별개의 부호가 필요해 보입니다. 만약 별개의 부호를 도입하지 않는다면 외국인이 홍익대학교를 홍익다해학교라고 읽는 대참사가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그런데 해외에서는 발음 구별을 위해 따옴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를 있어 보이게 격음부호라고 부릅니다. 이 격음부호를 활용할 경우 앞서 언급한 문제점들을 깨끗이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한국어 특유의 발음을 구현해내고 가독성을 살리기 위해 diacritics를 적극 도입하고 발음 구별을 위한 장치로서의 따옴표 사용을 늘려야 합니다. 대신 무언가를 강조하거나 인용문임을 밝히는 문법적 장치와의 혼동을 막기 위해 이를 기음에로 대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전 이만.